참외가 다이어트에 이렇게 좋다고요?
참외요? 그렇게 달콤한 게 어떻게 다이어트에 좋아요?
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. 하지만 의외로 참외는 여름철 간식 중에서도 살찔 걱정 없이 먹기 좋은 과일입니다. 빠르게 알아볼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당신의 건강이 찾아옵니다. 먼저 칼로리부터 비교해 볼까요? 참외 백 그램, 대략 한두 조각 분량인데 칼로리는 고작 삼십에서 삼십오 칼로리 수준입니다. 비슷한 양의 바나나는 구십 칼로리, 수박은 사십 칼로리가 넘죠. 하지만 참외는 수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 한 입만 먹어도 속이 시원하고 배가 부릅니다. 더운 여름, 뭔가 시원한 게 당길 때 차가운 아이스크림 대신 참외 한 조각만 먹어도 과도한 당분 섭취를 막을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참외는 다이어트 체질을 만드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. 풍부한 칼륨이 몸속 나트륨을 배출해줘서 붓기 제거에 효과적이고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도와줘 변비 개선에도 좋습니다. 몸이 가볍고 배가 편안해야 운동도 하고 식욕 조절도 되는 법이죠. 또 한 가지, 참외는 심리적인 만족감이 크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달콤하고 아삭한 식감 덕분에 다이어트 중에도 맛있는 걸 먹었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식단 조절에 따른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. 이런 심리적 포만감은 불필요한 군것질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하죠. 참외는 단맛이 강한 과일이지만 대부분의 당분은 씨앗 주변에 몰려있기 때문에 과육 부분만 드신다면 당 흡수를 줄이면서도 포만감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. 하루 간식으로는 참외 한 개면 충분합니다. 바삭한 과자나 달달한 빵 대신 노란 참외 한 개로만 바꿔도 자극적인 군것질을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비싼 다이어트 보조제보다 천연 다이어트 보조제가 될 수 있답니다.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참외 그 한 조각이 당신의 여름 몸매와 건강을 확실히 바꿔줄 수 있답니다.